어? <clears throat> 네, 안녕하십니까, 비제이 사멋. 저는 스카이블럭을 한번 해볼 건데요. 여기, 여기 원래 피씨판으로만 있었는데 폰으로도 있다고 해서 깔아봤습니다. 어. 아가지고 이게 막 나무 캐고 다른 섬 그런 거거든요. 모든 섬으로 가면 제가 엔딩을 보겠습니다. 일단 나무를 캐야죠. 오, 렉. 이 아래에서 자원도 캐고 그다음 무한돌을 만들어야죠. 아, 진짜 이거 스카이블럭이라 렉이 좀 걸립니다. 근데 이렇게 하늘에 공중에 떠있는 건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땅을 다 깎는 것도 아닐 테고. 호잇? 돈? 아, 돈이란다. <coughs> 상자에 뭐였지? 올, 이거로 돌을 당연히 cobblestone 생성기를 만들라는 거겠죠? 일단 무한돌 만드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런 모양으로 파줍니다. 근데 절대로 이게 이렇게 돼서는 안 되고 꼭 한 칸을 파야 됩니다. 여기다가 뭐 워터. 초보자들한테 아주 좋은 정보가 될 수 있죠. 물을 넣고 이곳에 용암. 용암은 두 칸을 파든 한 칸을 파든 마음대로 해도 되고요. 하지만 이곳은 꼭 남겨둬야 합니다. 하고 그다음에 이 가운데를 캐면 확 하고 만 돌로 바꾸죠. 이게 계속 계속 캐면 돼요. 어, 좋다. 여기 여기 나중에 농사를 하자. 사탕수수 농사 빼봐. 사탕수수 농사도 하고 다른 농사도 하고 그러자. 내가 뭐 하려고 했지? 맞다. 땅 파야지. 어. 아, 게임 만들면 되는데 일중독이 돼가지고 자꾸 나뭇가지를 두 개 만들게 되네. 한 삼십 분까지 할 예정입니다. 이 스카이블럭은. 돌은 이 정도면 됐고. 저, 저섬 가고 싶다 왠지. 이야, 아차, 아이고.
어, 일단은 돌을 캐가지고 빨리 가자. 석탄 없어, 석탄? 뭐야? 잠시만. 아이씨, 목탄 만들어야 되겠는데? 음. 호이! 는 안 해도 되죠? 나무가 빨리 자라야 해. 어? 잠시만요. 안돼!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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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우. 아래 바다인데? 아니, 왜 바다지? 음. 아, 죽을 뻔했다. 이게 아무리 바다라도 아래는 뚫려 있을 거야. 죽을 거야, 그래가지고. 어두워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지금 이게 석탄을 빨리. 아! 어? 아하. 아이템 저장. 아, 여기, 여기였구나. 아! 사망. 여기에 돌이 있으니까 왠지 안 돼! 이게, 그럼 이게 자연이 망가져. 어, 좀비. 아, 한순간에 나 이 옆에 시, 시럽이 있는 줄 알았어. 저거 물이랑 그래가지고. 시럽이는 저랑 같이 생겼, 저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눈깔이 없어요. 아, 근데 철이 없잖아! 철이 없다니. 철이 없어. 철이 없다고! 아니, 이곳은? 아무리 저게, 아니, 왜 달아지지, 나? 이곳은 던전? 는 개뿔. 아, 그렇구나. 아니, 정말 그림이 떡이야. 그래.
철을 구하지 않는 이상 저건 그림의 떡이 될 뿐이야. 으, 슬프다. 그림의 떡. 보고 있을, 보고 있을수록 배고, 배만, 아니, 옆에 철이 있었잖아! 아, 철아? 아니, 혹시 하나라는 거니? 아니, 제작자야. 오, 안녕, 철아. 오, it's it's good. 됐어, 이제 죽어. 여러분, 이게 주... 빨리 화로를, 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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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로. 근데 이런, 오, 저 랜보 가져갔어, 랜보. 음, 좀 자연해. 자연을 부셔줬어요. 으아! 내가 먼저 타려고. 음, 그 다음에, 어, 이쪽에서 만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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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음? 야. 네. 아, 근데 석탄이 나와야 돼. 석탄이 없으면 시청자들이 벌써 깜깜해가지고 불편해요. 아, 그게 방송으로 보면 석탄이 다이아보다 석탄이 더 귀해요. 아, 이 스카이 그리드는 하기 참 힘든 것 같아요. 여기 돈! 근데 그놈은 별로 쓸데없지 않아? 오피스에서는 황금 사과를 만들 수 있다 치고 피에서 겁나 쓰레기 아닌가? 맞네. 깜깜 깜깜.
여기를 햇불 하나에 깨어가야겠어. 음, 이래. 그러니까 도와주겠어, 알겠어. 음, 철을 어디서 구해? 어디서 이것도 한 곳이야. 하나니까 엄청, 어, 이거 없어야겠어. 음, 밝다. 아, 꼴랑 이 정도 보고 느끼는 것이요? 음, 부족한, 다른 곳으로 가자. 돌만 캐야겠어. 어디, 어디로 가지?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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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갑시다. 이 상자 챙겨가. 이 용암을 횃불 역할로 해야겠어. 돌만 캐야겠어. 다이아 살았고, 돌 살았고. 잠시만. <gasps> 나무 곡괭이가 사라졌어. 어이야. 이렇게 캐면 아주 쉽게 캘 수 있지.
잠시만요. 표지판 좀 만들고요. 어? 뭔가 이상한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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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여기서 돌만 캐면 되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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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불이 붙었냐고. 아니, 왜? 대체 왜? 아니, 뭔. 아니, 아니, 아니. 그래서, 네, 아니, 네. 다이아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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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는! 다이아는! 다이아. 다이아야. 넌 내 가장 소중한 친구였단다. 다이아는 왜 죽었을까? 무슨 죄가 있다고 죽었을까? 난 다이아는 아무 죄가 없었어. 난 불이 죽인 거야. 불을 싫어하겠어. 불은 내 적이다. 아니 근데 난, 난 돌을 분명 캐놨는데 돌이 하나도 안 먹고 돌이 위에만 쌓이고 있는 거 보이는데. 이 위에 한번 올라갔다. 응? 오. 저기 그렇게 멀지도 않아 보이는데 육십사 개로 갈 수 있을까? 저 아파트 한, 아, 저기 저기 육십사 개로 못 가. 한 세 박스 있어야 되겠는걸? 여러분, 여러분 빨리 캐기 위해 역화 좀 끌겠습니다.